파스타 도전기 77일차 오랜만에 반죽부터 시작하는데요. 이 반죽 비율이 제가 제일 많이 사용하는 기본 반죽입니다. 자세한 비율은 댓글에 써놓겠습니다. 재료 같은 거 말로만 설명해도 그냥 시간이 다 가버리더라고요. 근데 면이 왜 이렇게 뭉치죠? 제가 위에서만 봐서 몰랐네요. 제일 얇은 파스타 면인 카펠리니 면 뽑아줬는데 너무 두껍게 나왔네요. 자, 이걸로 명란 파스타를 만들 건데 껍질부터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 이거 칼등으로 이렇게 긁어내면 쉽게 나옵니다. 이번에 완전 잘 발랐네요. 그리고 이걸 귀여운 춘식이 그릇에 넣고 참기름이랑 비벼줍니다. 다시 춘식이 덮어주고요. 근데 저는 멍청입니다. 명란을 썰기 전에 야채를 썰면 됐는데 명란을 먼저 썰어버려서 도마를 씻고 왔네요. 요거는 케일입니다. 녹즙으로 먹으면 진짜 노맛인데 생으로 먹으면 제법 맛있는 야채입니다. 케일 깔고 면 올리고 명란 올리고 노른자 올려주면 끝. 먹읍시다. 오늘 작품명 익룡의 둥지 어때?
너무 불쌍한 거 아니야? 깨졌잖아.
미안해.
엄마 어디 갔어?
엄마 멸종. 그럼 오늘의 점수는 오!
4.5점 드립니다.
축배를 들자. 축배를 들어.